아, 이런 거 어려우세요? 아, 쉬우세요? 아니, 사실은 원래 앵콜이 아니라 원래 특공 저희 인사를 그냥 한 번씩 소감을 얘기하고 인사를 드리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앵콜을 원하시면 어쩔 수 없이 하고. 음악 괜찮을까요? 네! 사실 준비된 거 아무것도 없는데 듣고 싶으신 거 하나 둘 셋 딱! 질투하라! 네, 질투하라 첫 번째로 듣겠습니다. 질투하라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엔? 질투하라 괜찮으신가요?
오늘의 애니 해야 되는 건가요?
자, 그럼 질투하라 앵콜곡으로 하나 하고 인사 한 분씩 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질투하라 부탁드릴게요.
아, 나구나.
그럼 오늘의 잭인데 실례하겠습니다.
아, 예.
죄송해요.
여러분들도 같이 불러요. 네. 우리 모두 애니니까 잠깐 가겠습니다. 잠깐. 당신들이 뭔데 돈을 주고받고 선심 쓰고 있어?
네.
징지지징.
와, 음향 감독님 너무 감사합니다. 당신들의 신은 내가 태어났을 때 축복해주지 않았다. 당신들의 교회는 사생아의 이름을 기록해주지 않았다. 당신들의 신은 나의 서툰 기도를 허락해주지 않았다. 당신들의 교회는 사생아의 이름을 혼인서약에만 기록해준다고 했다. 나 이제 당신들의 교회에서 내 이름을 지울 테니 보라. 나를 기억하지 말라. 나를 축복하지 말라. 나 이제 나의 법과 질서 안에 내 이름을 새기리니 보라. 이 땅에서 만나지 못한 나의 신을 찾아가리라. 당신들의 신을 나의 항해 시대에 초대받지 않았으니 내가 죽는 그날에 초대받지 못하리라. 당신들의 교회는 이미 무너졌으니 사생하다 지어올린 그 신전을 질투하라. 물속에서 솟아오른 나의 신을 질투하라. 다음에 다시 이 배에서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술 맛이 표정 해줘요. 뭐요? 소감 얘기요?